안녕하십니까. 일월 십육일입니다. 자, 미국 증시는 마틴 루터 킹 데이로 휴장이었습니다. 자, 유럽 증시는 오늘 시가 뭐, 어, 상승 출발했다 하락하는 그런 부진한 흐름 좀 보였어요. 예. 자, 미국 증시를 보시면, 예, 좀, 예, 좀 배가 아프죠. 예, 그야말로 좀 부럽기도 하고, 나스닥도 많이 위협했다가 쭉 땡겨 올리는, 예, 그런 흐름을 보이는데 우리 시장은 굉장히 부진하다는 거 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그 이유는 다 말씀드렸죠, 어제 쇼츠에서. 예. 자, 우리 백이십일 선 테스트를 하고 있었는데, 자, 어제도 백이십 선 닫고 지-, 돌파는 나, 아, 저기 반등은 나왔습니다. 자, 어제, 어, 코스피가 강보합이긴 하지만, 예, 굉장히 좀 아쉬운 흐름이었죠. 예. 자, 오늘도 백이십일 선 테스트, 그리고, 어, 안 좋으면 이천오백 라인 테스트까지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닿으면 삼백일 선까지 밀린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되면, 예. 자, 이제 씨피아이, 피피아이 이후에 조금 공백기가 보이는데, 어, 에프오엠씨 십이월 삼, 일월 삼십일일, 이월 일일을 앞두고, 예, 좀 뭐가 나와줄 필요가 있죠. 예, 좀 영향력 있는 사람의 발언이 나온다든가 할 필요가 있어요. 예. 자, 오늘 중심값은 이오이공 정도로, 예, 잡겠습니다. 이오이공. 예. 이오이공, 이오일오 요 사이에서, 예, 시가를 형성할 가능성도 있어요. 예, 뭐 시가가 사실 요새는 중요하진 않습니다. 예, 워낙 시가 조금만 높아도 그냥 음봉 나오기 때문에 차라리 멀찌감치 내려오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자, 이천오백 이 차 지지선 두겠습니다. 이천오백이면 이십오니까 한 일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 그죠? 이, 이 오백까지 빠지면. 그렇게 될 것 같진 않아요. 어제 조금 진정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예, 오늘 일 차 저항선 이오삼오, 이오사사 이렇게 두면 되겠네요. 이오사사, 이천오백오십칠, 이천오백오십팔, 예, 이렇게 두고 이평선 저항 한번 체크해 보면 지금 단기 평선들이 역이죠. 역배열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뚫고 올라갈, 빨리 뚫고 올라갈 필요가 있죠. 그죠? 예. 자, 그렇게 보시겠습니다. 예, 코스피는, 자, 코스피는 이제 좀 진정한 것 같아요. 예. 물론 뭐 이러다 추가 하락하는 경우도 있지만, 자, 일시적인 반등을 좀 보여줄 필요가 있어요. 뭐 오늘 어, 오늘도 약간 단봉 나올 가능성도 있긴 있습니다. 뭐 특별한 재료가 없으면. 자, 코스닥인데, 자, 코스닥은 올라올 때는 코스피랑 반대로 또 가, 간 적도 있었죠. 그죠? 근데 이제는 또 코스피보다 하락 속도가 빠르죠. 요만큼 올라왔다고. 자, 장기 평선들 두 개가 모여 있어요. 이백일 선, 백이십일 선. 어제 동시에 지지했죠. 그죠? 디 테스트 했는데, 오늘도 또 예, 지지 테스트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어제 코스닥 대형주들이 너무 과도한 하락이 나왔죠. 예. 자, 에코프로비엠. 예. 자, 뭐 에이치엘비, 엘엔에프는 뭐 저가에서 일단 찍고 살짝 반등했지만, 자, 셀트리온 제약 다 어제 하락했어요. 그리고 어, 제이와이피가 어제 컸죠. 예, 이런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살짝 예, 리턴만 나와도 잘 버틸 수도 있어요. 뭐 반대로 거꾸로 매물이 추가로 나오면 뭐 우르르 쏟아지겠죠. 예. 자, 어제 제가 변동성 클 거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그거였어요. 일단 테슬라가 그저, 아, 저 금요일 날 좀 하락을 했었고, 그래서 예, 앞전부터 흔들린 그런 가능성 때문에 말씀드린 거였습니다. 자, 오늘 예, 팔오삼. 자, 팔오삼. 자, 일 차 지지선 팔오삼. 예, 이 차 지지선. 그리고 오늘은 저는 반등을 조금, 예, 시가가 낮아도 조금 반등 가능성도 없지는 않다고 좀 보거든요. 예. 자, 시가는 팔오팔. 예. 자, 이렇게 좀 촘촘하게 놓을게요. 일 차 저항선 팔백육십이, 이 차 저항선 팔백칠십. 자, 요 위에는 일단 지우고. 자, 코스닥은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코스피에 비해서 너무 못 갔어요. 그죠? 예. 코스피는, 코스피로 치면 한 구백이십 찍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너무 못 갔기 때문에 괴리차가 좀 크다고요. 다시 지금 장기 평선, 예, 지지 빨리 성공하고 튀어줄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예. 자, 반면에 또 이 차적으로 무너진다. 오늘 대형주 한 번 더 조정 나온다 그러면 아, 골치 아파지죠. 그죠? 예. 골치 아파진다는 거. 자, 팔백사십육. 자, 요렇게 좀 포진을 해 놓을게요. 예. 자, 일단 코스닥은 오늘 예, 팔백오십오, 팔백오십오를 이탈 안 하는 게 최선이겠네요. 그죠? 예, 그리고 이렇게 밑에 지지선들 놓겠습니다. 자, 예. 자, 오늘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예, 성투하시고요. 예. 자, 조금 장이 재미가 없어요. 굉장히 재미만 없을 뿐더러 약간 살짝, 어, 이거 고점인가 라고 생각할 정도로 굉장히 각이 좋지 않습니다. 근데 아직 꺾이지 않았다고 말씀드렸죠. 예. 자, 좀 여유 있게 바라보시고, 예, 힘내시기 바랍니다. 자, 개인 투자자분들 오늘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